네,
마이너스 옵션이라는 거는, 아, 죄송해요. 네, 도착했습니다. 과장님, 과장님, 과장님 저 질문 있어요.
네네.
이게 다가 아니죠?
<laughs> 저도 돌아, 돌아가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IKD 디자인 특별 엠씨 수연.
정영준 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동탄에 위치한 이십 평대 아파트인데요. 오늘 현장에는 특별한 포인트가 있다고 합니다. 그게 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과장님?
아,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옵션 세대입니다. 다른 세대 같은 경우는 마감재들이 다 마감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입주를 하시게 되는데, 일부 항목 빼고는 마감이 되지 않은 채로 입주를 하시게 돼서 필연적으로 인테리어 상담을 받으셔야 되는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신기하다. 얼른 가서 빨리 보고 싶어요.
네.
가요! 저희 현관에 도착했습니다. 원래 처음에는 어떤 모습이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처음에는 아무 구조 없었던 상태고요. 고객님의 니즈를 위해서 공간 분리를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이제 중문 보시면은 한번 차단해 줌으로써 현관이라는 공간 분리를 하나 해준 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이쪽이 신발장이고 이쪽은 이제 수납 공간입니다. 도어를 두 개를 설치를 해서 안쪽에 이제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공간 분리를 하나 해드렸습니다.
이거 혹시 그건가요? 벤치.
<laughs> 네, 맞습니다. 벤치형 신발장을 시공해드려서 앉아서 신발을 정돈하고 외출을 하실 수 있게끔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와, 층고가 높아서 그런지 view가 진짜 좋네요. 그럼 여기도 아무것도 없었던 건가요?
네, 원래는 창호 빼고 없었던 공간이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티비가 걸려있는 벽도 저희가 이번에 인테리어 공사하면서 새로 신설을 하게 된 가벽인데요.
잠시만요. 이거, 이거 가벽이에요?
아, 네, 가벽입니다.
저 만져봐도 돼요? 어.
가벽을 시공한 다음에 마감 같은 경우는 타일, 육백각 타일을 사용해서 집 컨셉과 어울릴 수 있도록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타일 자재에 맞춰서 제가 바닥재 같은 경우는 추천을 해드린 제품입니다. 보시면은 타일 무늬처럼 보이실 수 있는데 사실은 강마루거든요.
오.
벽에 있는 타일과 좀 최대한 비슷한 톤으로 맞춰서 공간이 최대한 넓어 보일 수 있도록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가벽과 타일과 조명과 바닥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사이 정도 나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네, 지금 저희가 서 있는 공간은 주방 공간인데요.
아무것도 없었나요?
네네, 아무것도 없었고요. 가장 고객님과 많은 상담을 통해서 탄생한 이제 주방입니다. 이 동선이 이제 이렇게 삼각형이 나오면은 부엌에서 이제 가장 이상적인 동선이라고 보는데, 맞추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아, 요 냉장고, 가스레인지, 설거지, 조리. 어, 그러네요.
요렇게, 요렇게 세 개.
어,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식사를 하시는 공간 겸 요리를 이제 올려놓는 이제 배선대 역할도 하는데요.
이쪽에서는 안 보이지만 이쪽에 수납 공간 있잖아요.
네. 네네. 사용을 많이 하시는 물건들은 또 이쪽에 수납을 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게 아일랜드 식탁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이쪽에도 이제 가벽을 설치를 해서 공간을 두 군데로 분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서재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해드렸고요. 요 미닫이 문을 열어보시면은 드레스룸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쭉 거실이었던 거죠?
네네. 지금 보시고 있는 요 장 뒤쪽이 이제 거실이고요. 지금 보시고 있는 요 벽의 뒤쪽이 서재입니다.
이 색깔의 통일성? 약간 화이트 톤과 이 우드의 적절한 조화?
네네.
그런 게 아닐까 싶기는 해요.
좁은 공간인데도 최대한 밝고 넓어 보일 수 있도록 시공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우와. 어? 이거 조명이 막 삼백육십 도 돌아가는데요, 과장님?
아, 네. 침대 헤드를 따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양쪽에 균일하게 선반이랑 콘센트, 조명 같은 거를 시공을 해드렸어요. 이렇게 간접 조명만 이제 껐다 켰다 해주시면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조명도 넣어드렸습니다.
어? 아치형의 그 문인가요?
문은 아니고요. 이제 게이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 공간도 이제 아무것도 없던 공간이에요. 이 가벽을 통해서 지금 이쪽도 이제 가벽이거든요.
아, 여기도 가벽.
네네, 가벽이라서 이쪽으로 따로 파우더 룸을 쓰기를 원하셨고요. 온전히 그냥 침대만 놓으실 수 있게끔 지금의 레이아웃을 짜게 되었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한 거잖아요? <laughs> 이제는, 이제는 알 수 있어요. 마이너스 옵션? 마이너스 옵션이라는 거에 대해서 오늘 제대로 배웠고,
기존에 있던 디자인이 아니라 저희가 처음부터 새로 디자인을 잡아가는 거기 때문에 클라이언트의 개성을 살릴 수 있는 집이 탄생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한번 외쳐볼까요?
네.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